Sweets are the earth's gift. 무슨 뜻이죠? <laughs> 네.
디저트는 돼지의 선물이다.
진짜 멋있죠? 여기 롯카테이 육화정이라고 하는 과자 가게의 슬로건이에요. 돼지의 선물이다.
돼지 아니지?
아닙니다. 근데 돼지의 선물 많이 먹다 보면 돼지가 되겠죠? 네. 그래서 이 롯카테이라는 곳은 아, 천구백삼십삼 년에 처음 지어졌습니다. 대단하죠? 엄청 역사가 깊어요. 근데 옛날에는 오비히로 센슈안? 이란 이름이었는데 천구백칠십칠 년에 롯카테이라고 변경되었다고 해요. 네, 지금의 이름이 된 거죠. 근데 여기 여섯 육자의 꽃 화자잖아요.
네.
그래서 이 여섯 개의 꽃, 이게 눈, snowflake 알죠?
음.
눈 결정 모양에서 따왔대요.
음, 나는 롯카테이 간 포장지를 다 꽃 모양 포장지로 주잖아.
어, 맞아요.
그래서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것도 연관이 있어요. 그것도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포장지를 보면은 그 또 여섯 가지 꽃이 등장하는데 그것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여섯 가지의 꽃이었어?
네.
포장지에?
어, 여기.
어, 그렇네. 이 포장지였어. 기억나.
네. 근데 여기에
음.
여섯 가지 꽃은 관암풀, 해당화, 큰 연령초, 얼레지, 동의나물, 실안의 접시꽃, 이렇게 홋카이도에 연고가 있는 야생초나 꽃, 이거를
뭔가 이름이 전부 다 귀멸의 칼날에 나오는 식물 같은 이름이네.
그러니까요. 굉장히 무슨 어디 예, 오니 퇴치에 뭔가 효능이 있을 것 같은.
피안화 이런 거.
그래서 여기 롯카테이에 베스트 오 메뉴가 있대. 첫 번째가 요 건포도 들어간 마루세이 버터 샌드.
저건 또 먹고 싶다.
음.
정말.
포장지도 난 일단 굉장히 예쁜 것 같아.
음.
바타라고 써있네. 그래서 나는 어릴 때 이십 대 한 중반 때? 이거 처음 먹어봤거든, 친구들이랑 여행 갔을 때.
응.
그때는 입에 안 맞더라고, 솔직히.
이게?
어, 이게 무슨 솔직히 뭐가 맛있다고 저렇게 사람들 줄 서서 막 입고 하는 거지 하면서 오타루 지점에 갔었는데, 근데 이번에 가서 먹었을 때 진짜 맛있더라고.
진짜? <laughs> 응, 응. 입맛이 사람이 변하나 봐.
변해, 변해 확실히. 그러니까 어릴 때는 건포도빵 이런 거 싫어하잖아.
그치, 모카빵에 건포도 들어있으면 싫어하지.
그치. 그냥 건포도 자체에 일단 거부감이 있었는데 그냥 이제 그 거부감 지우고 먹어보니까 굉장히 잘 만든 과자더라고, 이거 진짜. 그리고 두 번째 메뉴가
오잉? 이거, 이거는 왜 안 먹어봤지, 우리?
스트로베리 초코 화이트. 있는 건 봤지.
응, 본 거 같아.
근데 이것도 우리가 아, 왠지 어디서 본 것 같아, 솔직히.
이거 무인양품에 팔잖아.
무인양품에도 있고 어디 백화점 일 층, 지하 일 층에 있을 것 같지 않아? 비주얼이.
그치.
그래서 안 샀어.
그래서 안 샀어?
어, 바보같이 이것도 사볼걸. 어?
맛있겠다.
이것도 베스트 투. 베스트 쓰리가
히토츠 나베. 아, 나베 모양이구나.
히토츠 나베. 나베 한 개란 뜻이죠.
어.
<laughs> 나베 하나.
아니, 근데 이거는 못 먹어봤지, 우리.
음, 이것도 모양 보고 어 귀엽다 했는데 그냥 모양만 이렇고 모나카 같을 것 같아서 <laughs> 안 샀단 말이야.
음, 안에 팥이 들어있나?
그치. 안에 팥이 들어있어. 그래서 오구라앙, 시로앙, 고시앙. 그 앙꼬 종류죠.
음,
오구라앙, 시로앙, 고시앙. 시로가 그 백앙금,
음, 고시양은?
고시앙, 오구라앙 이것도 뭐 앙의 종류일 것 같아요. 뭐 통단팥, 단팥 이런 차이지 않을까요? 그리고 네 번째 베스트템은 시모다타미.
이건 뭐야? 이것도 안 먹어본 거네.
네, 이것도 아니 그냥 어? 엄마 손 파이겠지 <laughs> 생각을 해서 안 먹었던 것 같아, 우리가.
안에 크림은 뭘까? 안에 크림은 뭘까? 인절미 맛 같이 생겼다.
그러니까요. 요 안에 있는 크림은
아, 모카.
모카 화이트 초코.
바삭바삭 카푸치노래. Oh my god.
음, 그래서 모카 화이트 초코 크림이 들어있는 파이네요.
아니, 근데 네이밍이 참 다 예쁘다. 저기 시오다탐이라는 제품명이 초겨울 첫 서리를 밟을 때 나는 뽀드득한 소리에서 유래했대.
시모다타미.
뽀득뽀득하잖아.
그러니까요. 아, 네이밍 센스도 진짜.
와, 진짜. 겨울에 가서 이거 사 먹으면 딱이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 초겨울 첫 서리를 밟을 때 나는 소리, 이조차도 돼지가 주는 선물인 거야. 음.
그리고 베스트 파이브.
잉? 포테이토 칩스 이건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그러니까 이거 뭐 감자칩이 감자칩이겠지 생각해서 안 샀어 이것도.
있는 줄 알았어. 난 못 봤는데.
<laughs> 아, 몰라, 나도 그냥 지나쳐 간 것 같아 감자칩이라.
어, 그러게. 아니, 저 안에 감자칩이 있을지 어떻게 상상하겠어. 저 꽃 포장지 안에.
아, 그러니까 포장지 굉장히 예쁘네. 이거 선물하기에 제일 좋은 감자칩인 것 같아.
좋겠다. 진짜.
그러니까 그냥 모양 스윙칩이고 해서 그냥 스킵을 했었는데, 아, 여기 사봤어야 됐어. 알고 갔어야 됐어.
무슨 맛일까? 얼른 내려서 보자. 레어템이래. 와, 정말 정말 레어템.
아, 그럼 우리 못 봤을 수도 있겠네.
그렇네.
음, 직영점에서만, 아, 우리 갔던 데는 직영점이야.
음.
있었을 거야. 음.
그러니까 포테이토 칩스라는 표기가 없어서 우리가 지나쳤을 수가 있어.
아, 그러네.
아,
아는 사람만 안다는 비밀 과자래.
비밀 과자. 와, 다음에 가면 꼭 사야겠다, 이거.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은 꼭 사보세요. 포테토 칩스.
무슨 맛일까?
그래서
내려서 보자.
감자 과자 맛이지 않을까요?
아, 소금 맛. 아니, 막, 어니언 맛. 이런 게 막 있잖아. 맛이 있잖아.
아, 슴슴한 소금 맛이래.
음,
어, 굉장히 미니멀하네요. 일본 국내산 감자에 미강유랑 소금만 넣어서 만들어서 첨가물 없고 칼로리가 낮다.
음.
어, 부서지기 쉬우면 뭐 어때요? 그냥 봉지 까가지고 입에 털어넣으면 되죠. 그냥 탈탈. 맥주랑, 삿포로 맥주랑.
맛있겠다. 밤에 호텔에서 먹으면 딱이겠다.
그러니까요.
아, 이거 보니까 너무 가고 싶다.
음. 그래서 요 출처는 여기 가와시마 노부카상께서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기사 작성하신 거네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기 롯카테이 공식 사이트 가보면은 여기 점포 안내가 있거든.
우리가 간 곳이 어디지?
우리가 간 곳은 여기 삿포로 시내.
되게 한적한 동네에 있어서 좋았는데.
음. 그래서 오비히로시 쪽이 본점이지만 우리가 간 곳은 삿포로 시내인데 여기 사이트가 굉장히 자세히 나와 있어. 보면은 음, 이게 직영점, 노란색이 직영이란 뜻이고 이 분홍색은 면세, 면세 되는지 안 되는지.
음, 음,
그리고 요 초록색이 끼다, 차를 마실 수 있는 그런, 어, 카페테리아가 있는지 없는지.
음.
요걸로 구분이 다 가능합니다.
저기 하얀색은 뭐야?
이거요?
음.
하얀색은 그러니까 면세가 꺼진 거죠. 면세 불이 안 들어와 있잖아요.
아, 음,
여긴 면세가 안 된다.
오케이.
예. 게다가 뭐 운영 시간, 그리고 여기 카페테리아 운영 시간도 따로 있어요. 라스트 오더 써있고 꽤나 일찍 닫네요.
음,
그리고 보면은 어, 여기 주차 가능 대수 이런 것도 써 있어요. 주차도 되는지, 몇 대까지나 되는지.
음,
그래서 구글맵에 좀 이렇게 나와 있으면 좋겠는데 요 본 사이트에는 본점엔 이렇게 꽤나 자세히 나와 있다는 거. 우리 간데 여기네.
음.
마루야마점. 음, 여기 깔끔하죠. 건물들이 항상 외관에서 보면은. 음. 그래서 어, 삿포로 시내에만 해도 굉장히 많아요.
와, 이런, 이런 건물은 되게 예쁘다.
그쵸? 도시에 있어서 도시에 어울리는 모양으로 있는 것 같고요. 그런 어, 오비히로시 이런 데 가면은 약간 자연과 어울리는 이런 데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지점이 엄청 많구나.
네, 지점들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 엄청난 곳이었구나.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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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네. 그래서 오비히로시 본점에 진짜 가고 싶은 이유 중 큰 이유 하나가 본점에 가면은 요 사쿠사쿠 파이를 팝니다. 바삭바삭 파이. 저희가 간 삿포로에 있는 마루야마 코엔 지점엔 없었어요.
와, 맛있겠다.
근데 본점에 가면 있는데 우리는 본점에 못 갔네. 음. 그래서 네, 팔기도 하는데 여기에 유통기한을 유통기한을 얼마나 되냐고 안내를 하냐면은 얼마나 될 것 같아요?
팔기도 하네.
유통기한.
터무니없어.
한번 맞춰보세요.
한 시간.
어? 비슷해요. 한 시간이라는 데도 있고 세 시간이라고 하기도 해요.
그냥 지점에서 먹고 오는 게 제일 낫겠네.
그러니까 유통기한 지나면은 그냥 이 바삭바삭함이 없어진다는 얘기겠죠.
음,
바삭바삭. 아, 너무 궁금해요.
안에 크림이 무슨 맛일까? 우유 맛일까? 당연히 우유 맛이겠지?
그러니까 이거 먹으려고 꼭 오비히로시에 있는 본점을 다시 한번 가봐야겠어요.
음, 와, 이건 뭐야?
요거요? 아, 이것도 아이스 샌드.
아, 아이스 샌드.
카페테리아 그 이 층에 있는 카페 공간에서 파는 건데 우리 못 먹었어요.
음, 버터 샌드의 아이스크림 버전이구나.
예, 네, 있는지 몰라서 못 먹었어요, 저희.
맛있겠다.
그러니까요. 이것도 역시 오비히로 본점과 삿포로 본점에서만 판매하기 때문에 아, 삿포로 본점을 갔어야 됐는데.
꼭, 꼭 다시 삿포로 가면 여기는 꼭, 꼭, 꼭 가자.
그쵸? 그럽시다.
너무 작, 작나? 자기 큰 거 먹을래? 짜잔. 아니, 이만 얼마인데 너무 고급스러운데?
자, 그리고 오늘은 롯카테이 본점이 있는 오비히로시 얘기를 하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홋카이도에는 종합진흥국이라는 행정구역이 존재하는데 오비히로시는 홋카이도 남동부에 위치한 토카치 종합진흥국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편의점에서 산 우유에 열 십자에 이길 승자가 써 있어서 저는 처음에 어디 무슨 대회에서 열 번 넘게 우승한 우유인가? 그래서 맛있구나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열 십자에 이길 승 이게 토카치를 뜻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토카치 지역에서 나온 우유를 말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곳 토카치에는 홋카이도 전체 면적의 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커다란 토카치 평야가 있다고 합니다. 이곳 토카치 평야는 낙농업이 발달하기 아주 좋은 지리적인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일본 내에서도 홋카이도가 낙농업 자체로 유명한데 그 홋카이도 내에서도 우유 자체로도 아주 유명한 토카치 지역의 우유를 언젠가 한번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어, 과자를 만들기 위해서 버터나 우유 같은 유제품들이 필수적이잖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우유를 생산하는 지역에서 만드는 롯카테이의 제품들이 당연하게 맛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다음엔 저도 홋카이도를 가게 되면은 롯카테이의 고향인 오비히로시를 꼭 한번 방문해보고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